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유대인의 <clears throat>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clears throat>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clears throat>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이 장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신 표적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우리에게 놀라움을 가져다 줍니다. 익숙하다고 여겼던 길에서 우리를 멈추게 하시고 옳다고 믿었던 판단을 다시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자신의 뜻에 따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작하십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생애를 전하면서 갈릴리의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한 잔치와 예루살렘의 성전의 모습을 한 흐름 속에 담아냅니다. 기쁨이 가득해야 할 잔치의 자리와 거룩함이 무너진 성전의 장면에, 장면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장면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정체성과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밝히 드러내는 하나의 메시지로 연결됩니다. 삶의 가장 일상적인 자리와 신앙의 가장 거룩한 공간이 함께 비춰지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시대를 여신 방식은 높고 사람들의 주목받는 자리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화려한 출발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결핍과 혼란이 가득한 현실 속으로 친히 찾아오신 은혜의 발걸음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사역은 세상을 뒤흔드는 선언이 아니라 깨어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세워가는 시작이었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의 삶 가운데에서, 삶 가운데에 들어오셔서 무너진 질서를 바로잡으시고 새로운 질서를 세워가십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과거에 머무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속 이루어가고 계시는 현재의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밝히 드러내는 이 장면 속에서 하나님은 메시아의 임재가 어떻게 현실로 다가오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먼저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의 공, 공적 사역은 우리가 상상해온 종교적인 무대와는 전혀 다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권위와 전통을 상징하는 공간이 아니라 갈릴리의 이름 없는 마을에서 열린 혼인 예식이었습니다.
혼례는 한 가정의 기쁨을 넘어 당시 공동체 전체가 함께 축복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 평범한 일상이 메시아 사역의 참 무대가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가진 기대를 처음부터 새롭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눈길을 끄는 화려한 장소보다 우리의 일상이 펼쳐지는 그 자리를 선택하십니다. 그날의 잔치는 기쁨이 절정에 이르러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포도주가 떨어진 일은 잔치를 멈출 만큼 당시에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신랑과 가족에게는 오래도록 남을 수치였고 축복의 자리는 한순간의 불안과 또 부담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께 시선을 돌립니다. 자신이 앞서지 않고 모든 기대를 예수님께 맡깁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 말은 요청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향한 깊은 신뢰의 고백이었습니다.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또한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라. 이 한마디는 혼례의 주도권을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신앙은 모든 상황을 이해한 뒤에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설명할 수 없는 순간에도 말씀 앞에 자신을 내어놓을 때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으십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미리 말씀해 주시지도 않으십니다. 하인들에게 하신 말은 그저 오직 하나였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 항아리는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사용되던 돌 항아리였습니다. 원래는 손과 발을 씻고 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준비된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물은 이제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포도주로 바뀌게 됩니다. 정결을 위해 준비된 물이 이제는 잔치를 회복시키는 은혜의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인들이 떠서 가져간 것은 겉보기에는 여전히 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연회장의 입술에 닿는 순간 가장 좋은 포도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 표적은 많은 이들이 보는 자리에서 벌어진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은 순종의 과정 속에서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변화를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새로운 질서를 이루고 계셨습니다. 이 장면 전체에서 예수님의 뜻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구절이 바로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하셨습니다. 요한은 이 사건을 기적으로 기록하지 않고 표적으로 말씀합니다. 표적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드러내는 분명한 표시라는 말씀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보다 더 중요한 변화는 제자들의 시선이 어떤 상황이 아닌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평범한 일상 속에 스며든 첫 장면이 되었습니다. 결핍이 드러난 자리에서 은혜의 방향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준비가 끝난 순간보다 자신의 한계와 부족함을 인정할 때 더 가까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기쁨이 끊기고 마음은 메말라가며 해야 할 일만 버겁게 남아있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자리가 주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던 삶도 저런 전혀 다른 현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어떤 설명보다 삶 속에서 직접 겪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말씀 앞에 머무르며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는 자리로 인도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갈릴리 가나에서 첫 표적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십니다. 앞선 장면이 결핍을 채우시는 은혜의 시작이었다면 이번 장면은 무너진 예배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반응이셨습니다. 두 장면은 서로 대조되지만 모두 하나님의 임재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지를 보여주는 자리가 됩니다. 때는 유월절이 가까운 때였습니다. 전국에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시기였고 성전은 가장 많은 이들이 머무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성전은 본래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였습니다. 죄를 속하고 화목을 이루는 제사가 드려지고 거룩한 예배가 살아 있어야 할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곳에 들어가셨을 때 마주하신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기도와 찬송이 흘러야 할 자리에 소와 양의 울음소리와 돈을 셈하는 소리만이 가득 찼을 뿐입니다. 성전은 이익을 쫓는 장터가 되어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는 자취를 감춘 지 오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광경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양과 소를 성전 밖으로 내쫓으셨습니다. 환전상들의 돈은 쏟아버리셨고 상도 뒤엎으셨습니다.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의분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어떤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을 향한 깊은 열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예배가 무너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을 다시 세우시는 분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시편의 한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예수님의 행동은 성경이 예언한 메시아의 모습과 그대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시는 그분의 열심은 단호하고도 분명했습니다. 예수님의 흐트러진 질서를 그저 바로잡으신 것이 아니라 거룩함이 다시 시작되어야 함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성전에서 권세를 쥐고 있던 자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할 권한이 있다는 증거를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느냐? 이 질문은 정당성을 따지기 위한 것이었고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뜻밖의 말씀으로 답하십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사람들은 곧바로 반문합니다. 이 성전을 짓는 데만 사십육 년이 걸렸는데 네가 어떻게 삼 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전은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자기 몸을 가리키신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이 말씀의 의미를 명확하게 해석해 줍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짧은 구절은 복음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성전은 더 이상 돌로 지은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 안에서 열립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그 자리에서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그 뜻을 깨닫게 되었고 성경 말씀과 함께 그 의미를 믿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이처럼 시간이 지난 후에야 드러나는 깨달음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이 장면은 겉모습을 바로잡는 일에서만 그치지 않고 예배의 본질이 바뀌었음을 알리는 선언입니다. 그렇게 거룩함은 어떤 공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시는 새로운 성전이 되시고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제 주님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유월절을 맞아 많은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분을 믿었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반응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겉으로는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마음 깊은 곳까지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반응을 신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을 이미 다 꿰뚫어 보셨기 때문입니다. 표적을 보고 감탄을 했지만 그, 그들의 시선은 여전히, 여전히 기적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입술로는 믿음을 고백했지만 삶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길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예수님 <clears throat> 자신이 아니라 눈앞에 벌어진 이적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꿰뚫어 보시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이십오 절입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표적, 이 표적은 단순히 어떤 기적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통로가 됩니다. 기적은 눈앞의 현실을 바꾸는 힘이지만 표적은 주님의 정체성을 깨닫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은 놀라움을 넘어서 그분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계시였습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겉으로 드러난 믿음의 표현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눈앞에서 벌어진 기적에 감탄하는 반응은 오래가지 않지만 말씀에 깊이 뿌려내려 삶이 변화되는 신뢰는 늘 주님 앞에 언제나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세워줍니다. 진짜 믿음은 감정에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머물며 순종할 때 깊어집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며 진정한 신뢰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주님의 시선 앞에 머무는 이들에게는 늘 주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신앙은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속사람의 진실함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서면 믿음의 방향이 어디로 가야 할지 더욱 선명해지고 분명해집니다. 믿음은 알아야 할 지식이 아니라 삶 전체로 살아내는 삶의 응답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으로 오늘 주어진 하루의 삶을 살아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